오늘의 묵상 한 장은 시편 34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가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시편 34편 이 내용은 다윗의 시입니다. 찬양시로 분류되고 있고 특히 34편은 다윗이 몸으로 쓴 시예요. 유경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했고 하나님께 피했을 때 우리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신 그런 기도 응답을 체험하는 자로서 간증하고 또 여호와를 경외할 것을 권면하고 있는 내용이 34편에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이 구성을 보면은 크게 4개의 단락으로 구성이 되는데 1절부터 3절까지 내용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용이 되어지고, 그리고 4절부터 7절까지 내용은 기도 응답에 따른 간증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8절부터 14절까지는 여호와를 경외할 것을 권면하고 있고, 그리고 15절부터 22절까지는 의인을 보호해 주신다는 확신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이 되고 있어요. 근데 히브리 성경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1절이 지금 우리 표제어입니다. 자, 표제 우리 한번 읽어보면은 다윗이 아비멜렉 앞에서 미친 채 하다가 쫓겨나서 지은 시, 이게 히브리 성경으로는 1절이 되어지겠죠. 자, 이 내용에서 이 다윗이 처한 상황이 어떤 상황인가 하는 내용을 자세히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다윗이 이제 사울에게 큰 어려움을 당하게 돼서 어디까지 지금 갔느냐? 블레셋 지역까지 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나타나는 아비멜렉 이 내용은 블레셋 왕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가드왕 아기스에게서 피해 지금 미친 체한 그런 어떤 내용을 소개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것은 보편적인 호칭이다. 예를 들어서 애굽 왕은 대대로 누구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바로, 애굽 왕 바로, 외국 왕 바로 이렇게 하는 것처럼 이 아비멜렉은 아브람 때도 아비멜렉, 이삭 때도 아비멜렉, 그리고 야곱 때도 아비멜렉인 거죠. 그래서 아비멜렉 왕 가드, 아비멜렉 왕 아기스 이 때에 미친 채 해서 쫓겨났던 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이 배경을 우리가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려면은 사무엘상 21장을 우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상 21장 10절 내용을 보면, 그날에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일어나 도망하여 가드왕 아기스에게로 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은 너무나 어려운 그런 고통 가운데 있게 되니까 끝까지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누구를 의지하느냐? 사람을 의지하게 되는 거죠. 하나의 피할 장소를 블레셋으로 이렇게 택한 겁니다. 그래서 피해서 간 장소가 어디냐면 가드 왕 아기스에게로 갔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지역의 가장 큰 도시, 그리고 특히 가드 지역은 골리앗의 고향이기도 하죠. 여기에 피해서 갔어요. 자, 가다 보니까 큰 위기를 만납니다. 왜냐하면 11절 보세요. 아기스의 신하들이 뭐라고 표현하냐면은, 아니 이 땅의 왕 다윗이 아닙니까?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고 다윗은 만만이라는 그런 소리를 들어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지금 아기스 왕에게 따지는 거예요. 자, 지금 실제 그때 당시 왕은 사울 왕임에도 불구하고 다윗을 뭘로 표현하고 있어요? 아직 왕이 아닌데 왕으로 표현했어요. 그만큼 지략도 뛰어나고 용맹도 뛰어난 그런 어떤 상태를 지금 블레셋 신하들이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다윗은 나를 모르겠지 하고 도망갔는데 다 알려진 이 내용이니까 얼마나 위험한 그런 상황입니까? 이 사실을 12절 다윗이 이 말을 그 마음에 두고 아기스 왕을 이제 심히 두려워했다. 그래서 취한 조치가 13절이에요. 그들 앞에서 행동을 변했다. 그리고 미친 채 했다라고 이렇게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히브리 원문 내용을 통해서 보면은 행동을 변했다, 이 내용은 어떻게 지금 표현하냐면 완전히 사람이 미친 채 한 그런 어떤 내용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대문짝을 그적거렸고 침을 수염에다 흘렸어요. 그러니까 거의 입 벌리고 동공의 힘은 빼고 마치 미친 사람들을 행동을 하는 그 모습을 다윗이 보여줘요. 이것은 장수 중에 장수 아니었습니까? 용맹한 자 아니었습니까? 그런데도 이렇게 살려고 미친 채 하는 이런 상황까지 놓여지는 것, 얼마나 사실은 다윗의 일생의 수치가 되겠습니까? 이런 어마어마한 위기 속에서 살아보려고 미친 채 하고 있는 이런 어떤 상황이에요. 근데 연기를 잘해서 그러는지 14절 내용을 보니까 아기스도 신하들한테 이 사람 미치광이다. 이 미치광이를 왜 이렇게 데려가서 미친 짓 하게 하느냐. 지금 이 아기스가 이렇게 표현해. 근데 사실은 이 연기를 잘해서라기보다는 이런 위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구해주시는 이런 내용이죠. 자, 그래서 이제는 이런 위기 속에서 다윗은 결심한 거죠. 내가 사람을 의지했다. 내가 뭔가 피할 대상을 잘못 찾았다. 나의 피할 대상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인데, 이런 사실을 깨닫고, 자, 사무엘상 22장 1절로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다윗이 그곳을 뭐 했다는 거예요? 떠났다는 거예요. 이것은 사람을 의지하는 장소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장소로 지금 장소가 변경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아둘람으로 도망했습니다. 자, 그랬을 때 신기한 일들이 나타나죠. 자기가 장수로서 아주 그냥 싸움에 능할 때 사람들이 자기를 찾느니보다도 오히려 이렇게 철저하게 쫓기고 수치를 당했는데도 불구하고 주변의 사람들이 몰려오는데, 2절 보니까 이제 형제들도 몰려오지요. 그리고 2절에 보니까 환난당하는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들이 다 그에게로 모였다. 이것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이렇게 신뢰하고 하나님께 피했던 그런 수치 속에서도 하나님께 피하는 것이 복이 있음을 다윗이 깨닫고 주님 앞에 피했을 때 이제 그를 아예 지도자로 삼고 그와 함께한 자들이 몰수히 몰려오는, 그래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놀라운 반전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자, 이런 배경을 가지고 오늘 34편을 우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끝까지 하나님을 이제 의지하고 하나님께 피한 이런 어떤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해 주셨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자, 어떻게 표현하느냐? 34편 1절부터 3절까지 내용을 보니까 여호와를 항상 송축했다. 그리고 내 입술로 항상 주님을 찬양했다. 그리고 2절 내 영혼이 여호와를 뭐했다? 자랑했다. 그래서 세 가지가 다 사실은 같은 표현이에요. 여호와를 자랑하다, 여호와를 찬양하다, 여호와를 송축하다, 다 같은 찬양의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위경 속에서 건져주심을 경험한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요. 2절 하반절에 보니까 다윗은 찬양했을 때 그와 함께한 자들, 자, 곤고한 자들이죠. 이런 자들이 다윗의 찬양을 듣고 뭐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까? 예, 바로 그들이 듣고 기뻐하는 거예요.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약 400여 명이 이렇게 다윗에게 찾아왔고, 다윗은 하나님께 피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라고 찬양하는 그 찬양을 듣고 그들 역시 마찬가지로 얼마나 기뻐했는지 몰라요. 자, 이랬을 때 3절 매우 중요한 내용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3절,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시다. 그리고 나와 함께 그의 이름을 높입시다 라고 다윗은 개인의 찬양을 뛰어넘어서 모든 함께한 공동체 모두가 하나님을 뭐 하자는 겁니까? 찬양하자라고 함께 찬양할 것을 이렇게 권유하고 있는 것을 봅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을 높인다, 이걸 찬양이라고 하잖아요. 하나님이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가, 이것을 뭐라고 표현하는가, 구체적인 방법을 4절, 5절, 6절, 7절 이 내용에서 구체적으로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높이는 것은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피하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구체적인 내용이 무엇으로 나타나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4절 여호와께 구했다. 그리고 5절 보니까 주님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앙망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6절 보니까 이 곤고한 자들이 주님 앞에 뭐 했다는 거예요? 부르짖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높이는 그런 첫 번째 자세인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로만 하나님을 찬양하고 말로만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모든 어려움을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돈에 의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사람에게 의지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또 다른 누구를 이제 피하려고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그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셔요? 4절에 모든 두려움에서 나를 건졌도다. 내가 영원히 부끄럽지 않게 해주셨다. 그리고 6절 하반절에 보니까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져주셨다. 7절 아예 여호와의 사자를 둘러 진쳐서 그들을 건져주셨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피한 자에게 이런 놀라운 은혜를 우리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8절에 다윗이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뭐해라? 맛보아 알지어다. 여기서 맛보다는 것은 마치 음식을 먹고 그 음식이 정말로 맛있다라고 경험한 것처럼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시지 않지만 오늘 또 함께 계시고 함께 계신 그 하나님께 피했을 때 음식을 먹고 확실히 맛을 경험한 것처럼 하나님의 도우심을 완전히 이제 체험했던 다윗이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8절 하반절 내용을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여호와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건져내 주시고 부족함이 부끄럽지 않게 하시고 모든 환난에서 건져 주시고 아예 천사 천군천사 동원해서 둘러 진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건져주시는 이런 놀라운 복을 누가 받느냐? 여호와께 피하는 자가 복을 받는 거예요. 이것을 직접 다윗은 체험했기에 이제는 어떤 권면을 할 수가 있습니까? 9절 내용을 보니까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해라. 왜냐하면 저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예 그림 언어로 실제 아주 예를 구체적으로 들어서 설명합니다. 10절 보니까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주릴지라도 여호와를 찾는 자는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다는 거예요. 젊은 사자는요, 가면 이제 모든 약한 동물들을 다 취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자기 때문에 궁핍하여 줄일 수 없잖아요. 설령 그들은 궁핍받고 줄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찾는 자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지금 권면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경험했던 맛보아는, 주님께 피해서 주님의 도우심을 맛보아는 그런 놀라운 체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근데 더 놀라운 것은요, 11절 보세요.
11절 내용을 보니까 너희 자녀들아 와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하는 법을 너희에게 뭐한다? 가르치리라. 나만 하나님을 경외하고 나만 하나님께 피하고 나만 하나님의 도우심을 이렇게 맛보아하는 그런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자녀들 그러면 뭔가 하나님을 알되 구체적으로 알지 못하는 그런 어린 신앙을 가진 자들에게 내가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경외함을 이렇게 너희에게 가르치면 좋겠을까, 이런 마음의 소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인 액션을 합니다. 12절 내용을 보니까 이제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는 자 와라, 그리고 복을 받기 원하는 사람들을 와라 하고 구체적으로 사람들에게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기 위해서 모으는 그런 어떤 장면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13절 14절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언어 생활 그리고 실제 모든 삶의 행실 이 부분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죠. 자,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해라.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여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젠 나 혼자만이 찬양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찬양을 하려면은 우리 모든 공동체 안에 그 화평을 해야 하는 내용은 뭡니까? 거짓이에요. 그래서 언어 생활 거짓하게 되면은 모든 공동체가 깨지는데 거짓하지 말자. 그리고 구체적으로 악을 버리자. 그리고 선을 행하자. 그래서 결국에는 모든 공동체 가운데 무엇을 이렇게 유지하자? 화평을 유지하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반복적인 그런 내용들을 살펴보면 7절에 주를 경외하는 자, 그리고 9절 내용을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라, 경외하는 자, 그리고 11절 내용을 보니까 주를 경외하는 자. 계속해서 반복하고 있는 것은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그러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8절에서는 그에게 피하는 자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고 10절에서는 여호와를 찾는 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찾고, 그래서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복이 있는 자요, 하나님께 피하는 자는 부족함이 없는 그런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하게 되는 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 자를 15절에는 뭐라고 표현하고 있느냐? 의인이다 이렇게 표현해요. 왜냐하면 여호와의 눈은 의인을 향합니다. 여호와의 귀는 그 의인의 부르짖음을 이렇게 귀 기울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느냐? 의인에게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그 의인이 그러면은 누구냐라는 것을 17절부터 19절 이 내용을 히브리인들이 가지고 있는 문장 구조로 자세히 설명하고 있어요. 자, 왜 그러냐면 18절 의인이 누군지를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의인이 누구냐? 마음을 상하는 자. 그리고 조금 어렵게 지금 표현하고 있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 이것을 히브리 원문 내용을 보면은 영혼이 뭉개진 자, 영혼이 깨진 자예요. 마음이 상한 자는 마음이 찢어진 자입니다. 이것을 6절 내용을 통해서 보니까 곤고한 자, 2절 내용을 보니까 곤고한 자, 이런 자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사무엘상 21장 봤을 때 환난당한 자, 빚진 자, 마음이 원통한 자, 이런 내용을 한마디로는 곤고한 자라고 그러고, 마음이 찢어지고 영혼이 뭉개진 그런 어떤 자인데, 이런 자들이 누구를 지금 찾게 되는 겁니까? 우리 하나님을 찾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찾을 때 그 하나님을 찾는 그 자를 뭐라고 표현하냐? 성경은 의인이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냥 그저 지식으로 알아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가진 그런 자를 의인 이렇게 표현하지만, 실제 의인은 누구를 찾는 거예요? 나를 구원해 주시는 주님께 피할 자, 주님을 찾고 찾는 자, 주님을 경외하는 자를 우리 주님은 의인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18절 마음이 찢어지고 영혼이 그런 뭉개진 자가 주님을 찾고 찾는 그런 자를 17절 의인이라고 하고, 그런 의인이 외칠 때 여호와는 들으시고 그들의 모든 환난에서 건져냈어요. 그리고 그걸 감싸고 있는 19절도 의인은 고난을 많이 받지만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뭐 하신다는 거예요? 건져내 주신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우리 주님은 주님께 피하는 자, 주님께 부르짖는 자, 주님을 찾고 찾는 자 외면하지 않고 위경 속에서 건져내 주신 분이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보호해 주시냐? 20절 보니까 뼈 하나하나도 상하지 않도록 보호해 주신다. 꺾이지 않게 해준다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21절 내용을 보니까 아예 악을 악인에게 이렇게 넘겨서 그 악인을 죽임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의인을 괴롭지 못하도록 원천적인 보호를 우리 주님께서 해 주시겠다. 그래서 결론적인 내용은 뭡니까? 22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속량하셔서 그들에게 피하는 자는 왜 복이 있느냐? 죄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렇다. 죄에는 반드시 대가가 있잖아요. 근데 이 죄 문제를 완전히 해결해 주시는 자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 피했고, 그리고 하나님께 피했을 때 우리 주님께서 자신을 보호해 주실 뿐만 아니라 원수를 아예 멸하시고 본질적인 죄 문제에서도 이렇게 속량하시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부족함 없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다는 것을 간증하며 찬양하며 많은 자들에게 함께 찬양하자고 권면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이런 모습이 다윗과 같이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삶의 현장 속에서 그대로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죄에서 속량받은 존재예요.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습니다. 그런 자격이 있어요. 그래서 주님 앞에 나갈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외면하시지 않고 모든 위경 속에서 모든 환난 속에서 건져주시는 분이 바로 우리 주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께 피하고, 그리고 주님께 피한 자에게 오늘 또 건져주시고 부끄럽게 하지 아니하시고 구원해 주시고 아예 여호와의 사자를 둘러 진치게 하셔서 건지심으로 말미암아 젊은 사자는 궁핍하여 줄일지라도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거하는 그런 복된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여기에서 혼자만 하나님 앞에 송축하고 찬양하고 높여드리는 것이 아니라 3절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나와 함께 여호와를 광대하게 하시겠다. 나와 함께 그 이름을 높이자라고 나도 찬양하고 모두 다 함께 주님의 구원을 이제 누리는 그런 자와 함께 하나님 앞에 찬양 올려드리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복된 자리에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34장 11절 내용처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함을 너희에게 가르치겠다. 그래서 함께 찬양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복된 역사가 오늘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아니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풍성한 은혜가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믿음이 연약해서 이제는 블레셋으로 피하고 그 사람을 의지했을 때, 하나님의 또 다른 것을 의지했을 때 목숨이 경각이 이를 만큼 큰 위험에 빠뜨렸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이제 하나님을 더 이제 가까이 하고 주님께 피했을 때 미친 채 하는 그런 행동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그 위경 속에서 건져주시고, 이제는 실패와 좌절 속에서 큰 그 진리를 깨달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다윗이 우리 하나님께 전적으로 피하고 전적으로 우리 주님 마음을 찬양할 때에 주변에 그와 같이 원통한 자, 곤고한 자들이 다 찾아와서 이제 함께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놀라운 하나님의 군대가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살펴봅니다. 이제 다윗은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맛본 자로 하나님을 찬양할 뿐만 아니라 내가 여호와를 경외한 것을 너희에게 가르쳐서 너희들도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합당한 아름다운 결실을 맺음으로 말미암아 선하심을 동일하게 맛본 자로 하나님을 찬양하고자 이렇게 아버지 권면했던 그런 모습처럼 우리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자리에 있음으로 말미암아 선하심을 맛보고 많은 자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을 증거해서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주의 축복의 자녀들, 능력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